여기 앉을까?
음, 넓다, 여기.
응.
여기 괜찮지?
응. 뭐.
맛집인가 보다. 추어탕.
어. 여기 어디 생긴 것 같았는데 잠깐만.
이건가? 아, 요거다.
여긴가? 여기다.
어, 예쁘다.
어. 이렇게 해서 가볼까? 열었나? 잠깐. 아직 안 열었나? 그냥 밖에 불은 켜져 있는데, 아, 안에도 불이 켜져 있다. 짧아서 좋다.
어, 귀여운데?
그리고 많이 안 커 보이는데?
어,
준씨 사이즈 정도는.
어, 어.
귀여운데? 준씨도 딱 맞는데.
같이 또 이- 입어도 괜찮을 수도?
어.
뒤에가
아, 그게 커가지고. 어, 괜찮다. 히트로 준씨가 그런 색 셔츠가 없기는 하지.
괜찮지? 응.
응, 응.
윤호 씨도 입어봐.
아, 귀여워.
아, 그것도 귀엽다. 아, 요게 저 일본의 그거였던데 에이오알이라고 레코드 가게에서 나오는 막 그런 거였어.
어, 어, 이런 것도 귀엽다.
예전에 인터넷. 아, 그거는 그것도 볼로네.
어,
어, 그것도 봤는데 너무 크다.
응.
그것도 가격이지만 오십 사이즈랬어.
뒤에가.
그것도 아마 미디움 달려 있을 거예요.
아, 어, 한번 입어볼까?
아, 입어볼래요? 뭐 말씀드리, 저거 그냥 가, 아, 제가 그냥 갖다 드리고 입으면 됩니다.
입어봐도 될까요? 이렇게 못 떴네, 이거.
성 사이즈가 따로 나오긴 하는데 여성은 실루엣이 이제 달라져요.
아, 그렇구나. 아, 진짜요?
음,
네, 좀 더 이제 A라인으로 더 퍼지는
네. 아, 퍼지는,
음,
스타일이라 그래서 몇 번 여성용을 가져왔는데 이제 네, 나나미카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또 너무 여성스러운 거를 선호하지 않으셔서 그래서 보통은 <laughs> 여성분들이 스몰이나 미디움을 많이
아, 네. 안 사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사시긴 하셔가지고
그럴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이쁘긴 한데.
이 느낌을 좋아해서
이쁘다.
네.
음,
사시는데 이제 더 A라인으로 퍼져버리면 조금, 예, 그래서.
네. 가볍다. 일산흑약 체결했던 데래.
음,
아, 돈덕전이래. 특이하다.
어,
덕수궁의 끝인가 봐, 이게.
아, 그 관련된 건가 봐.
아, 맞다. 아, 흉랭을 엄청 잘했네.
쉐키 쉐키.
음, 맛있어, 맑아.
음.
죽인잔.
먹어봐요.
부드러워, 역시. 음, 와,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아, 음.
향이 엄청 좋다. 그리고 진짜 부드러워.
견과류 향이 나면서
음, 음,
살짝 카라멜 그 짭조름한 느낌이.
시트가 진짜 부드러워.
음, 시티 비결이 있나 봐.
음, 음,
음,
단면.
음.
음, 멋있다.
응.
어, 버- 버버리 코트 입었어.
어, 멋있어. 완전 멋쟁이야.
없나? 강아지들이 많이? 별로 없다.
예, 근데 지금 땡볕이라 잘 안 왔을, 안 왔을 것 같기도 해.
보더콜리인가?
그런가. 와, 빨라. 오, 아, 넘어갔다, 넘어. 우와! 와, 멋있어. 역시. 와, 빠르다. 아이고. <laughs> 조그만 강아지네. 그죠?
어, 진짜 귀엽다.
귀엽다. 좀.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주리.
아,
아, 주리야.
가족을 만나야 되는데. 근데 사람을 진짜 좋아하네. 네, 사람을 참 잘 따라.
이거
두 개. 자, 두 개. 어휴, 어휴. 자, 팔. 네, 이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야, 복도 없으니까는 뭐 애가 말은 잘 듣는데 오히려 말을 안 듣는다고 해야 되나? 아, 소리로 또 유행하시겠다. 좋습니다. 몇 개 정도 쓰러뜨릴 것 같아요? 네 개. 네 개. 아, 과연 네 개를 쓰러뜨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자기가 하고 가- 가고 싶나 봐.
아, 무서워.
어,
중학생인가?
정도 되면 초등학생 느낌의 뛰어보고.
오,
와, 잘한다.
새까맣게 해놓고 하는구나.
어,
한정거장.
어. 마을버스 같은 게 딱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음.
지금의 딱이구만.
애매한 시간에 딱 와서.
아, 네.
네.
저희 사이다 하나
음, 딱 적당한 양이네. 괜찮겠다.
맛있어.
맛있어. 부드러워.
음.
잡내가 없네. 짠.
이게 좀 먹어. 엄마를 찾아달라고 그랬어.
서러워.
응.
하지만 인간 빵 먹어야 해서.
맛있, 맛있겠네.
어,
소보로를 카스테라, 카스테라를 소보로 안에 넣은.
탄수화물 안에. 아, 이거 옛날 스타일 빵.
어. 크림빵도 맛있네. 크림빵 시키는 그 맛.
음, 괜찮아.
먹어보, 먹어보자.
옛날 스타일 빵.
이거는 마들렌인데 옛날 스타일 레몬 마들렌이야.
아, 그러네.
하니 시트론?
하나.
하나 먹어볼까? 아니면 초코도 있어.
주현 씨 먹고 싶으면.
케이크빵.
음, 찍으려고. 옛날 스타일. 북한 컬러다.